안녕하십니까, 청해농원TV 김태입니다. 지금 골드키위가 새싹이 나고 꽃봉오리가 나와서 최대한 이제 빨리 꽃봉오리를 솎아줘야지 열매가 조금 더 커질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집니다. 이유는 이제 어릴 때 순이 커가면서 꽃봉오리가 또 커가는데요. 말 그대로 자식이 많으면 부모님이 고생하잖아요. 똑같습니다. 이것도 너무 많이 달리기 때문에 개수를 조절해 줘야 되고, 그리고 이제 주지 부분에서 이제 내년에 쓸 가지를 유도하기 위해서 이제 그 꽃봉오리를 많이 따줘야지 쭉쭉 뻗어 나오겠죠. 일단 뭐 하면 한번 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이 주지 부분에 이제 보면 다 나와 있죠. 순에 보시면 꽃봉오리가 다 나와 있죠. 이걸 그대로 두면은 <laughs> 꽃이 피고 열매가 이제 여기 세포 분열을 하면서 이제 세포 분열을 하면서 이제 열매가 커지겠죠. 그러면은 당연히 열매로 가기 때문에 이게 크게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내년에 이제 쓸 수 있는 가지를 유도해 주기 위해서 열매 꽃봉오리를 다 따주고요. 이런 식으로 다 따줍니다. 그리고 보시면 따주고, 그리고 이제 너무 많이 달렸죠. 보시면 이제 저는 이제 과수연구소나 센터에서는 이거를 뭐 적절히 솎고 하라고 그러는데요. 저는 일단 이런 순을 솎는다기보다는 열매 개수를 그냥 조절을 해줘서 이제 실제적으로 세포 분열을 더 하고, 이제 강제적으로 키우는 방법이 아니고 이제 얘가 이제 충분한 양분을 가지고 충분히 성장할 수 있도록 유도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저는 많이 안 남깁니다. 다 따버리거든요. 한 2개 정도만 남깁니다. 이게 처음에 이제 여기서 실험할 때 2개만 남기고 따라고 했더니, 아, 이거 너무 많이 따는 게 아니냐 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그래도 많습니다. 보시면 이거는 이제 가지를 유도해 줘야 되니까 다 따버려야겠죠. 그리고 보면 안에 주지 부분에 있는 이런 순들에 나온 꽃봉오리는 가능한 다 따줍니다. 이렇게 따줘야지 쭉 크겠죠. 오래 안 크더라도 양분이 축적이 되면 이제 가지가 튀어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시면 길게 이제 결과 이렇게 결과지가 나와 있죠. 결과지가 이런 결과지가 있는데, 이게 전부 놔두면은 전부 보시면 개수 5, 6 많이 나와 있죠. 여기 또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전부 이렇게 크게, 아니 전부 이렇게 열매를 달리게 되면 너무 많겠죠. 너무 많으면 열매도 키우기도 힘들 뿐만 아니라 이제 나무가 무리가 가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막 이렇게 많이 튀어나온 여러 개가 나왔다 그러면 하나 이렇게 솎아주고요. 그리고 꽃봉오리를 제거해주고, 이것도 이제 다 제거해 줍니다. 다 한 두세 개만 남깁니다. 저는 두 개만 남깁니다. 본인 나무 상태에 따라서 개수를 조절해 줘야지 나무가 건강하고 열매가 크겠죠. 보통 과수연구소나 그런 데서는 이렇게 위쪽으로 튀어나온 거나 밑에 처진 가지 이렇게 끊어주라고 그러는데, 저는 가능한 그대로 둔 상태에서 열매 개수를 그냥 조절하는 쪽으로 합니다. 그러면 약한 가지에 이렇게 가지 3개나 나와 있죠. 그러면 이게 번잡하기도 하고 이제 너무 많기 때문에 이렇게 순을 이렇게 제거해 줍니다. 일이 많아지니까, 일이 너무 많으니까 좀 제거해 주는 쪽으로 해서 개수를 줄여주고, 아무튼 약한 가지에 약한 순에는 열매가 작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가능한 큰 가지 위주로 남겨주는 게 좋고, 이제 아마 골드키위 그 재배법에 순을 놔둔 상태에서 꽃이 적당히 30% 폈을 때 꽃가루를 뿌려주고, 그 다음에 이제 열매를 이제 맺혔을 때 솎아주라고 이렇게 하는데요. 그렇죠? 일단 관행에서는 가능할지 모르겠는데 유기에서는 실질적으로 그렇게 늦게 하면 할수록 과일을 키우기가 힘들어집니다. 그러면 이제 요령이 필요하겠죠. 가능한 저 같은 방식은 아예 이제 클 수 있는 능력을 키워주는 거. 보통 이제 모든 동식물이나 그런 것들이 유전 능력이 있는데 그걸 키워주는 거는 가능한 이제 어렸을 때 성장할 수 있을 때 말 그대로 세포 분열이 많이 그러니까 생식성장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때 가능한 능력을 키워줘야만이 열매도 크게 키울 수 있고, 축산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수정사도 긴데요. 소소 크게 키우려면 좋은 종자에 어릴 때 태아 때부터 이렇게 이제 크게 키우는 쪽으로, 그러니까 태아 때 영양을 충분히 공급해줘서 유전 능력이 발현되도록 해주는 겁니다. 똑같습니다. 이 과일도 가능한 이제 세포 분열을 한참 할 때 이제 그 능력을 키워줘야지만이 과일이 클 수가 있습니다. 요즘에는 약품이 있기 때문에 관행농가에서는 강제적으로 그 성분이 있잖아요. 사이토카인이나 옥신이나 그런 성분이 합성 성분으로 이렇게 강제로 키워주는데, 저는 이제 그런 걸 전혀 쓰지 않기 때문에 가능한 그 자체 능력을 이제 키워주는 쪽으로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한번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어릴 때 이렇게 작업을 해줘야지. 저는 이제 이게 1차 작업이고요. 2차적으로 보시면 옆에 측과가 있죠. 보면은 이렇게 꽃봉오리 중심화가 있고 양쪽에 측과가 있는데, 이것도 나중에 이제 2차적으로 해줍니다. 이게 <clears throat> 약품으로 해서 이 중심화만 남기고 양쪽을 떨어뜨린 방식을 또 하기도 한다고 그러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반대입니다. 왜냐면 어차피 꼭 그 꽃봉오리를 솎아내고 또 솎아낼 내 시간이 더 빠르고 실제적으로 더 키울 수 있는 방법, 그러니까 과일을 상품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나중에 그런 방식보다는 가능한 빨리, 농사에는 요령이 없잖아요. 가능한 이제 부지런히 성실하게 작업을 해줘야지 이제 제대로 된 골드키위를 만들 수 있겠죠.